역사는 최태성! 빵! 네, 힘 줬어요. 자, 여러분들 지금 이제 2강 들어갑니다. 2강, 이 고려에서 또 두 문항이 나올 건데 제가 나오는 거 딱 찍어 드릴게요. 여러분들 요것만 싹 들으세요. 자, 고려시대입니다. 고려시대. 자, 고려시대인데 고려시대는 이제 크게 여러분들 이 시기를 좀 나눠볼 필요가 있어요. 시기를 요렇게 해서 한번 나눠보면 자, 일단 좀 분기점. 고려도 한 500년 돼요. 분기점. 이 분기점이 언제냐? 분기점이 1170년이에요. 그래서 고려 전기, 고려 후기 이제 이렇게 구분이 되는데 이 1170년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사건이 있었냐면 예, 바로 무신정변. 그죠? 이 무신정변이 일어났던 1170년을 기점으로 해서 고려 전기, 고려 후기로 나뉘게 됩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시험 문제 나오는 그 첫 번째 문제는 왕이에요. 왕. 고려시대는 왕 문제가 하나 나올 건데, 그러니까 그 앞에 있는 고대는 이 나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렇게 나올 거고, 고려시대 역시 이 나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런 문제 유형이 나올 수도 있고, 왕을 묻는 문제가 나올 수 있어요. 그럼 고려 전기 대표적인 왕이 누가 있을까? 자, 먼저 여러분들 태조 왕건 기억하셔야 되겠죠. 여러분 우리 앞에서 왕건, 궁예의 뒤를 이어서 왕건 공부했습니다. 그래서 왕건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또 기억할 왕이 누구면 광종이에요. 광종. 광종 기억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성종 기억하셔야 되고요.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되고, 1170년 기점으로 해서 그 후기, 고려 후기죠. 고려 후기에 기억해야 될 왕은 누구냐면 공민왕이에요. 공민왕. 공민왕. 자, 그래서 이렇게 다 세팅해서 여러분 기억을 해주시면 되는데, 키워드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태조 왕건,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태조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게 호족 연합 정권이란 말이에요. 그 후삼국 말에 그 호족들이 막 등장했다 그랬잖아. 그지? 그 후삼국을 통일했기 때문에 호족 연합 정권이라서 호족들에 대한 정책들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 그래서 뭐 사심관 제도라든지 또는 뭐 결혼 제도라든지 뭐 이런 어떤 그 방법을 통해 가지고 왕권을 좀 유지하려는 그런 모습이 있었고, 광종은 뭐냐면 광종은 왕권을 강력하게 만들려고 했지. 여기 이제 태조는 호족 연합 정권이었거든. 광종은 왕권을 강력하게 만들려고 했던 왕. 자, 그래서 광종하면 여러분 뭐가 있어요? 바로 예, 노비 안검법. 그 다음이 과거제. 노비 안검법과 과거제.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노비 안검법과 과거제. 뭐 시험에 너무너무 잘 나와. 꼭 기억해 놓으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성종이 있는데, 성종은 뭐 가끔 광종이 매번 나오니까 너무 한 거 아니야? <laughs> 뭐 이럴 때 가끔 이제 성종이 나오기도 합니다. 성종은 최승로, 이 최승로의 건의를 받아들여 가지고 지방관을 12목, 12목 지방관을 파견하더라. 그 지방의 그 12목이 나중에 5도 양계로 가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복습을 한번 해봅시다. 우리가 앞에서 지방 행정구역은 여러분 기억해 놓으셔야 그랬잖아요. 발해는 뭐였어요? 5경 15부 62주. 신라는 뭐였어요? 9주 5소경 신문왕. 그 다음이 고려는 12목에서 이제 5도 양계로 오는 거예요. 그리고 조선은 8도. 요 정도 여러분 기억해 놓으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요렇게 해서 고려라는 나라가 만들어졌는데, 이자겸의 난이라든지 이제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벌어지게 되면서 끝나게 되는 거야. 그러면서 이제 공민왕 이후로 이제 가볼 텐데, 공민왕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앞에 이 광종, 시험에 제일 잘 나오는 왕이 바로 이 광종, 예, 광종, 노비안검법과 과거제, 그 다음에 공민왕인데, 공민왕은 비슷해요, 여러분들. 전민변정도감. 자, 여기도 마찬가지야. 여기도 마찬가지로, 예, 전민변정도감, 그 다음에 쌍성총관부의 수복. 그러니까 요 앞에서 요게 이제 제일 시험이 잘 나오는 거예요. 공민왕. 요게 시험이 제일 잘 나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광종에게 노비안검법이 있다면 굉장히 비슷한 제도예요. 공민왕도 전민변정도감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다 이제 뭐 잘못 부당하게 이제 그 노비가 되었던 사람들을 다시 양인을 돌린다든지, 전민변 마찬가지야. 백성 또 부당하게 그 잃어버린 토지를 다시 원주인 돌린다든지 이런 어떤 그 제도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거 왕권을 강화시키는 어떤 그런 모습들이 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한 문제 나올 거예요. 기억해 놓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시험에 또 나온 게 있어. 시험에 또 나온 게 있냐면 경제와 외교 파트야. 자, 요건 왕이고, 그 다음에 경제 파트에서 여러분들 꼭 기억할 게 있는데, 자, 요건 키워드만 기억하면 돼. 요거는 대부분 이 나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할 때 그 키워드로 등장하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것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뭐가 있냐면 이 경제 파트에서 전시과. 자, 이거 고려의 토지 제도입니다. 고려의 토지 제도입니다, 여러분들. 그 앞에 통일신라 신문왕 같은 경우에는 관료전 녹읍이라는 게 있었어요. 기억나시죠? 예, 고려는 전시과야. 내가 미리 얘기하지만 조선은 과전법이야. 그래서 토지 제도는 기억을 좀 해놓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전시과가 있고, 그 다음에 이때 사용되었던 그 화폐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활구라는 게 있어. 활구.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지금의 은덩어리야. 은덩어리. 은덩어리. 예, 은덩어리 활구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국제무역항. 고려의 수도가 개경이잖아요. 그 옆에 국제무역항은 당연히 만들어지지. 그게 뭐냐면 벽란도예요. 벽란도. 벽란도라고 하는 국제무역항이 있더라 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그 물가 조절하는 기관, 그래서 상평창.
상평창. 항상 예, 평평하게 예, 안정적으로 운영하는 창고란 뜻이에요. 상평창이라는 게 있고, 예, 그 다음이 예, 어떤 그 상행위를 좀 이제 감시하는 기관이 있어. 이게 경시서라는 게 있어. 경시서. 경시서. 자, 그래서 요 키워드만 여러분들 좀 기억해 놓으시면 돼요. 요 키워드 너무너무 중요한 키워드야. 예, 경제 파트에서 여러분들이 고려 경제 파트에서 꼭 기억해야 될 키워드. 내가 얘기했잖아. 전근대에서는 너무 깊게 들어가지 말고 그 나라의 키워드 정도만 기억하면 다 된다 그랬죠. 그래서 경제 파트에서 한번 나오면 토지제도 전시과, 통일신라는 신문왕 때 관료전을 지급하고 녹읍을 폐지했어. 관료전 녹읍이 있고, 고려는 지금 전시과가 있고, 조선시대는 과전법이 있다 그랬죠. 기억해 놓으세요. 토지제도. 그 다음에 이제 활구라고 하는 은덩어리, 벽란도 국제무역항, 물가조절기관 상평창, 그 다음에 상행위 감시기관, 그래서 경시서. 그래서 이런 키워드가 있다는 것을 고려의 고려 꼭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시험에 나올 게 뭐가 있냐면 외교예요. 외교. 이거 반드시 나올 거야. 반드시 나올 거야. 자, 다시 한번 가볼게. 자, 다시 한번 제가 한번 좀 잘라보겠습니다. 이거 쭉 한번 잘라볼게요. 쭉 잘라볼 텐데, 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얘기할게. 고려시대는 크게 두 시기로 나뉜다라고 설명드렸잖아요. 자, 그 두 시기 다시 한번 잘라볼게요. 자, 어떻게 자릅니까? 예, 1170년. 똑같아. 1170년 기점으로 고려 전기와 고려 후기로 나누는데, 이때 여러분들 꼭 기억할 게 외교적인 측면에서 외침이 있어. 외침. 쳐들어온다고. 이 외침을 어떻게 막았느냐. 이게 시험에 반드시 나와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요 앞에 10세기, 11세기 누가 쳐들어오냐면 이때는 거란이 쳐들어와. 이때는 거란이 쳐들어옵니다. 거란이 쳐들어오고, 그다음에 12세기 누가 쳐들어오면 여진이 쳐들어와. 여진이 쳐들어오고, 그 다음에 이 13세기 누가 쳐들어오면 몽골이 쳐들어와. 몽골이 쳐들어오고, 그 다음에 여기 딱 이제 잘라보는 거야, 이렇게. 그 다음에 14세기 누가 쳐들어오면 홍건적과 왜구가 쳐들어온다고. 홍건적과 왜구가 쳐들어온다. 그래서 이렇게 딱 나누는 거야, 이렇게. 여기서 처음에 나오는 거야, 나오는데. 자, 여기서 여러분들 반드시 기억해 둘 게 뭐냐면, 이때 누가 무슨 활약을 했느냐, 이걸 반드시 기억해 둬야 돼요. 자, 그래서 거란이 쳐들어왔어. 거란이 쳐들어와서 활약했던 인물, 바로 서희라는 인물이 있어요. 서희. 서희라는 인물이 있어요. 자, 서희. 서희하면 여러분 반드시 기억해 보냐면 바로 강동 육주를 확보했다. 강동 육주를 확보했다. 강동 육주. 서희하면 강동 육주야. 확보했고, 이게 1차, 2차, 3차가 있어. 그 다음에 3차 침입 때는요, 누가 이제 1차 때는 서희고요. 3차 침입 때는 누가 활약하냐면 강감찬이야, 강감찬.
강감찬. 강감찬은 여러분들 바로 귀주대첩. 그죠? 귀주대첩에서 큰 승리를 거두었던 인물들이죠. 그래서 인물들 중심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거란 침입했을 때 활약했던 인물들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여진이 쳐들어왔을 때 활약했던 인물이 누가 있냐면 이때는 윤관이라는 인물이 있어요. 윤관. 윤관. 자, 윤관 같은 경우에는요, 쳐들어오니까 결국 넘어가가지고 혼 좀 내줬지. 그래서 이때 확보했던 게 뭐냐면 동북 구성이 있어. 예, 동북 구성. 예, 동북 구성이 있다라는 걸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윤관이 동북 구성을 확보할 때 결성했던 그 부대가 있다고요. 그 부대가 뭐냐면 그 부대가 바로 별무반이야. 요거 구성을 확보할 때 만들었던 게 바로 별무반. 어허, 별무반이라는 게 있다는 거. 요거 여러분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아, 근데 나중에 결국 이제 윤관은 이제 이렇게 활약을 했지만 나중에는 이제 여진한테 그냥 사대를 뭐 그냥 합시다 라고 나왔던 인물들이 누구냐면 이자겸과 김부식이라고요. 김부식의 삼국사기 있잖아. 그 이자겸의 김부식은 그냥 여진한테 싸우지 말고 사대하자 라고 이제 나와가지고 그게 이제 문제가 되어가지고 내 앞에 이야기했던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이 그래서 나왔던 겁니다. 자, 봐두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몽골이 쳐들어와. 자, 몽골이 쳐들어올 때 활약한 사람들이 꽤 많이 있어. 자, 먼저 맨 처음에는 스님으로 활약했고 그 다음엔 장군으로 활약했던 대표적인 인물 바로 김윤후. 네, 김윤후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자, 이 김윤후라는 인물 받으시면 되고요. 충주. 아, 김윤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김윤후 같은 경우에는 뭐 여기 용인 쪽에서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했던 그런 인물이에요. 김윤후 있고요. 예, 그 다음이 또 누가 있냐면 이때 이제 몽골이 쳐들어왔을 때 여러분 도읍을 어디로 옮겨요? 도읍을. 몽골이 쳐들어왔을 때 예, 강화도. 강화로 천도를 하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끝까지 항전했던 그런 인물이 있는데 최씨 무신정권 때 예, 특히 최우가 이 활약을 합니다. 그리고 끝까지 싸우자라고 주장했던 인물이 누구예요? 이 부대가 뭐예요? 그게 바로 삼별초. 어허. 예, 삼별초의 항쟁이 있더라라고 하는 걸 여러분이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이런 인물까지 봐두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홍건적과 왜구가 쳐들어와. 홍건적과 왜구가 쳐들어오는데 이 과정에서 등장했던 신흥 무인 세력이 있다고. 그 신흥 무인 세력의 대표적인 인물이 누구냐면 최영. 그리고 누구예요? 바로 이성계야. 이성계. 특히 이 이성계 같은 경우 여러분들, 이성계 같은 경우 이 신흥 무인 세력인데 이 이성계가 누구랑 손을 잡냐면 플러스 바로 누구랑 손, 신진사대부. 바로 신진사대부와 손을 잡죠. 신진사대부. 이 신진사대부가 어떤 사람들이냐면은 뭘 공부한 사람들이에요? 예, 바로 성리학. 성리학을 공부한 사람들이야. 이 성리학을 공부한 사람들 중에서 대표적인 인물이 누구다? 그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이 이성계와 손잡았던 예, 바로 정도전. 대표적인 인물이 정도전.
그래서 이렇게 이성계와 정도전이 한 세트가 되는 거야. 이렇게 세트가 되어가지고 결국은 이들에 의해서 엄청난 사건이 벌어지죠. 자, 어떤 사건이 벌어진다? 이렇게 이성계, 정도전 요 세트가 되어가지고 벌어진 사건. 그게 뭐였냐면, 네, 바로 네, 위화도 회군. 위화도 회군이 벌어져요. 위화도 회군. 예, 그런 다음에 권력을 장악했고 그 이후에 과전법을 시행하는 거야. 경제적인 실력마저도 장악을 하는 거야. 과전법. 예, 장악을 하고 그 다음에 나온 게 뭐예요? 그 다음에 나온 게 바로 조선을 건국하는 사실. 요 흐름을 여러분들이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래서 요렇게 해서 또 여기서 지금 두 문항이 나오게 되어 있어요. 예, 아주 아주 중요한 파트를 제가 지금 설명을 드렸던 겁니다. 시험에 꼭 나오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요 내용들 하여튼 키워드 중심으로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고려해서 두 문제 제가 해결해 드렸습니다.